그날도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조금 늦은 저녁, 아내가 만들어둔 국을 덜고 있는데 장모님이 식탁에 앉아 계시더군요. 말없이 젓가락을 들던 그분이 갑자기 고개를 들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요즘도 그 빌라에 살지? 아니, 애가 커가는데 방 하나 제대로 없는 집에서 어떻게 살겠다는 거야. 내 딸이 처형만큼만 살았어도 내가 이런 말 안 해. 젓가락질이 멈췄고 아내는 고개를 숙인 채 입을 다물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국그릇을 내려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닿았다면 조용한 댓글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진짜 사람 사는 게 뭐라고 그렇게까지 치이며 살아야 하나 싶을 때가 있죠. 제가 오늘 이야기해드릴 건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했던 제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결혼한 지 이제 오 년쯤 된 마흔 살의 아빠입니다. 맞벌이 부부고요. 아이 하나 키우며 정신없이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어요. 솔직히 넉넉하지는 않지만 서로 아끼고 조금씩 모아서 일 년에 천오백에서 천칠백만 원 정도는 어떻게든 저축하고 있죠. 처음 결혼할 때는 오천만 원 정도 모아서 빌라 하나, 그러니까 한억 칠천쯤 되는 작은 집을 마련했어요. 대출도 조금 있었고 지금은 거의 갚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 대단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입장에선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살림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아이도 있으니 외식도 자주 못하고 휴가 가는 것도 신중히 고민해야 해요. 하지만 불만 없었습니다. 아이 웃음소리 한 번이면 피곤이 다 풀리고 아내랑 하루 끝나고 나눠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에 그래, 이게 사는 거지 싶은 거죠. 그런데요, 그런 일상이 완전히 부서지는 날이 오더라고요. 언제나 그렇듯 문제는 사람입니다. 특히 장모님. 저희 장모님은 말투가 굉장히 직설적이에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거칩니다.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부부싸움도 자주 했어요. 저는 장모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상처처럼 박혔고 아내는 그걸 그냥 넘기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장모님 댁 방문을 줄이게 됐어요. 피하는 게 답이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아이가 커가면서 또 아내가 가끔 연락받고 찾아가자는 얘기를 할 때마다 그래, 오늘은 괜찮겠지 싶어서 따라가곤 했죠. 그날도 그랬어요. 아내가 급하게 전할 일이 있다고 하기도 했고 아이도 외할머니 보고 싶다고 조르길래 잠깐 들렀어요. 정말 잠깐 들른다는 생각으로 간 겁니다. 처음엔 반가운 척 하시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익숙한 톤이 슬슬 시작되더군요. 저를 보면서 툭 내뱉으셨죠. 요즘 집값 계속 오르는데 너넨 언제 집 사냐? 적금 천오백 모아서 되겠니? 그렇게 모으면 삼십 년은 걸리겠다. 주변 애들은 다 집 샀더라. 대출 좀 받더라도 그렇게 살아야지. 처음엔 그냥 웃어 넘기려고 했어요. 그래, 그 말도 틀린 건 아니니까. 우리가 가진 현실이 완벽한 것도 아니고 대출 없이 집 마련하는 게 흔한 일도 아니니까. 그런데요, 그 다음 말이 정말 너무 심했어요. 딸내미는 뭘 받겠니? 니네는 지금 그렇게 살아서 애한테 뭐 하나 해줄 게 없잖아. 제가 딸을 안고 있었거든요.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아이 앞에서 그것도 할머니 입으로 받을 게 없다니요. 아내도 당황한 눈치였어요. 말은 안 했지만 손끝이 떨리더군요. 그 와중에도 장모님은 멈추질 않으셨어요. 네 처형 좀 본받아라. 아파트도 사고 남편도 잘 벌고 사돈들도 얼마나 뿌듯하겠니? 너희는 발끝도 못 따라가겠더라. 여기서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진짜 입을 꾹 다물고 아이 안은 채로 그냥 일어났어요. 아내가 조용히 따라 나왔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선 침묵뿐이었죠. 하지만 집에 돌아와서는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저도 알아요. 그걸로 아내에게 뭐라 하면 안 된다는 거. 장모님 말 때문에 아내에게 화내면 안 된다는 거. 그런데 그날은 진짜 안 되더라고요. 왜 당신은 아무 말도 안 해? 우리 아이 앞에서 그런 소리 듣고도 그냥 넘어가? 내가 당신 편 아니야? 왜 그렇게 매번 당신 엄마 편만 들어? 아내는 울었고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서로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말이라는 게 칼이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죠. 그리고 싸움이 끝나고 나면 항상 찾아오는 깊은 후회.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 장모님 말투가 원래 그렇다지만 정말 그걸 다 참고 살아야 하는 걸까? 내 아이, 내 가족을 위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선택이 정말 최선일까? 그날 밤 싸움이 끝난 후에도 마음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아이 옆에 누워 등을 돌렸고 저는 거실에 멍하니 앉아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화보다 허탈함이 먼저 밀려오더라고요. 무슨 감정인지 말로 설명하긴 어려운데 그동안 우리가 함께 해온 시간들이 마치 아무 의미 없다는 식으로 평가받은 느낌이랄까요. 열심히 살아온 게 부끄러워지는 것 같기도 했고요. 그 후로 아내와는 며칠 동안 말수가 줄었어요. 서로 불편한 마음은 있었지만 아이 앞에서는 평소처럼 웃으려고 애썼죠. 하지만 속으로는 아직 갈등이 남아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우리 엄마 말은 너무 심했지. 나도 들으면서 마음이 불편했어. 근데 엄마가 원래 말투가 그래. 남한테 뭐 하나 시원하게 표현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삐딱하게 말하는 사람이야. 저는 그 말에 고개는 끄덕였지만 마음속에 쌓인 응어리는 여전히 그대로였죠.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말을 들어야 해? 우리 딸까지 그런 식으로 얘기해도 그냥 넘기자고? 그게 정말 괜찮은 거야? 아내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나도 미안해. 그런데 솔직히 우리 엄마가 바뀔 거라고는 생각 안 해. 지금 와서 뭐라 해도 더 삐딱하게 나올 뿐이고. 내가 중간에서 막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어. 그 말을 듣는데 더 속상하더라고요. 장모님은 안 바뀔 거라고 우린 그냥 받아들이고 살 수밖에 없다는 말처럼 들렸거든요. 저는 그런 현실이 너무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과연 우리 가정을 위한 방식일까? 나는 지금 가족을 지키고 있는 걸까? 아니면 아무 말도 못하고 끌려다니는 걸까? 그 후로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내 엄마 말에 상처받기 싫어. 그냥 안 보는 게 낫겠어. 내가 어른스러운 척 넘기려 해봤는데 이제는 아이에게까지 그런 소리 들으면 더 이상 못 참겠어. 아내는 한참 말이 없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당분간은 연락 줄이자. 나도 너한테 너무 미안해. 이 대화 이후로 아내는 장모님에게 직접적인 방문 요청은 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연락이 와도 저 없이 혼자 다녀왔고 아이도 데려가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한 번은 아내가 친정에 다녀온 뒤 울먹이며 돌아왔어요. 엄마가 또 얘기했어. 너는 너무 예민하다고, 사위가 왜 그렇게 속이 좁냐고. 그냥 그 말 듣고 나도 답답해서 왔어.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서로 조심해야 할까? 왜 장모님이라는 존재가 우리 둘 사이에 늘 그늘처럼 남아 있어야 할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은 내가 참을 수 있다 쳐도 앞으로 아이가 더 커서 모든 걸 알아듣게 되면 그 말들을 다 듣고 자라면 어떻게 될까? 그 아이가 할머니의 말투에 상처받고 부모가 아무 대응도 하지 않는 걸 보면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 그게 너무 걱정스러웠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장모님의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한 귀로 흘리려 했던 말들이 자꾸 생각나고 그게 시간이 갈수록 더 날카롭게 마음을 긁더라고요. 그날 이후 저는 아내에게 몇 번을 말하려다 멈췄습니다. 말을 꺼내봤자 또 부부싸움이 될까봐, 또 아이가 들을까봐 그저 혼잣말처럼 삼키고 말았죠. 그러다 주말 아침 예상 못한 상황이 또 벌어졌습니다. 아내가 뜬금없이 말했어요. 엄마가 주말에 우리 집에 들른대. 김치랑 장 봐온 거 좀 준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순간적으로 망설였어요. 방문 말고 마트 앞에서 잠깐 보자고 하자고도 했고 택배로 보내달라고 하면 안 되냐고도 말했죠. 하지만 아내는 오히려 서운해하더라고요. 당신만 불편하면 된 거야? 엄마는 멀리서 시장에서 직접 무거운 거 사온 건데 잠깐 들르는 것도 싫다는 거야? 그 말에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어요. 결국 아무 말 못하고 그 주말이 왔죠. 장모님은 예고도 없이 오전 일찍 도착하셨어요. 손에 커다란 장바구니를 들고 들어오시면서 한숨부터 쉬시더군요. 아휴, 이걸 들고 버스 두 번 갈아타고 오느라 허리가 휘어. 차도 없는 집이 이래서 문제야. 저는 반사적으로 일어나 인사를 드리며 짐을 받으려 했죠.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더 가시처럼 날아왔습니다. 집 좀 옮길 생각 안 하냐? 빌라에 엘리베이터도 없고 애 키우기 얼마나 불편해. 딸이랑 애는 내가 걱정돼서 그러는 거다. 말은 걱정이라지만 그 말투는 걱정보단 비난에 가까웠죠. 하지만 그 자리에서는 또 웃으며 넘겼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고민 중이에요. 이사 준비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장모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해야지. 맨날 적금이 어떻고 저축이 어떻고. 그러다 기회 다 놓친다. 요즘은 대출 좀 끼고 움직이는 게 맞아. 사람들 다 그러고 산다. 너네만 거꾸로 가는 것 같아. 그 순간 아내는 조용히 설거지를 하러 주방으로 갔고 저는 장모님과 단둘이 남게 됐습니다.
분위기가 묘하게 가라앉은 그 틈을 타 장모님이 조용히 던진 말이 지금도 선명히 기억납니다. 나는 네가 싫은 게 아니라 딸이 힘들게 살까봐 그런다. 근데 솔직히 너 혼자서 뭘 얼마나 해줄 수 있겠니? 우리 처형네 봐봐. 애도 두 명이나 키우고 아파트 이억 오천짜리 들어가 살잖니. 사돈이 가구점 하니까 다 챙겨주더라. 나는 딸 시집 보내고 뭐 해준 것도 없고 그래서 더 속상하다. 그 말은 마치 내가 널 못마땅하게 여겨도 어쩔 수 없다는 뜻처럼 들렸습니다. 가구점이니 이억 오천이니 하는 비교 숫자들에 제 존재가 형편없이 축소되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가장 힘들었던 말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딸이 이 집 와서 젖은 머리로 자는 거 보니까 속이 터지더라. 애 낳고도 몇 달 동안 머리도 못 말리고 살고 그게 며느리 팔자니? 니네는 애 키우는 것도 서툴고 아기 분유값 아끼려고 조제식도 혼합하던데. 처형은 산후도우미 한 달 쓰고 몸조리 잘해서 지금도 병원 다니면서 운동하는데 정말 참기 어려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 분유 하나에도 밤마다 검색해서 영양 비교하고 최대한 좋은 거 먹이려고 아끼던 건 우리였는데 그걸 아껴 살려고 한 건데 그게 이리도 하찮게 여겨지다니. 그날 밤 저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리 엄마가 나한테 저런 말 했으면 너 가만히 있었겠어? 아내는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겨우 꺼낸 한마디. 엄마가 말하는 방식이 나도 마음에 드는 건 아니야. 근데 우리 엄마는 그게 사랑의 방식이야. 그렇게밖에 표현 못하는 사람인 거. 나도 알면서도 매번 속상해. 그 말은 이해가 가면서도 마음 어딘가에서 더 깊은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이해한다고 해서 상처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며칠 뒤 장모님은 또다시 연락해 아기 봐줄 테니 오늘 저녁 외식이라도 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반색하며 고맙다고 했고 저는 조금 망설이다가 이번만은 좋게 생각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와 보니 아이는 울다 잠든 상태였고 아기 기저귀는 제대로 갈아져 있지 않았고 이유식은 식탁 위에 반쯤 식은 채로 남아있었죠. 장모님은 이제 내 나이엔 애 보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며 아내 앞에서 제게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은 좀 책임감 있어야지. 외식 같은 건 돈 좀 벌고 나서 하든가. 지금 당신이 무슨 여유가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는 것도 웃어 넘기는 것도 입을 다무는 것도 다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 집에서 쌓아온 시간과 노력, 아이와 웃으며 보낸 모든 순간, 아내와 함께 만든 작지만 소중한 살림살이 전부가 그 한마디로 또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아이를 안고 거실에 앉아 한참을 생각했어요. 그냥 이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러다 아이가 제 어깨에 얼굴을 묻고 작게 잠든 걸 느끼는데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지켜야 할 게 뭔지 확실해졌어요. 자존심도 아니고 체면도 아니고 남들이 뭐라고 하는 인생의 속도도 아니었어요. 바로 이 조그만 아이의 웃음 하나.
그리고 이 아이에게 내 마음 하나라도 제대로 물려주고 싶다는 바람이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내에게 차 한 잔 내밀며 말했어요. 우리 이젠 장모님 말씀 그대로 듣고만 있지 말자. 아내는 처음엔 놀란 표정이었어요. 무슨 말이야? 우리 딸 앞에서까지 그런 말 하시는 거 그대로 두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아. 엄마 말을 못 바꾸는 거면 우리가 단단해지자. 서로 많은 편이 돼주자. 아내는 잠깐 눈시울이 붉어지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마워. 내가 너한테 해줘야 할 말인데. 며칠 뒤 장모님이 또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이번에 처형네 새 차 샀다더라. 니네는 차는 고사하고 베란다에 빨래 너는 것도 겨우 하더만. 저는 그날 처음으로 정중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처형은 처형이고 저희는 저희입니다. 각자 형편에 맞게 사는 거고 저희는 저희 방식으로 충분히 행복해요. 그러니 비교는 조금 삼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뚝 끊기더니 몇 시간 뒤 아내한테 전화가 왔다더라고요. 네 남편 예전엔 그래도 말없이 착하더니 이젠 말대답까지 하네? 장모님과 마지막으로 크게 부딪힌 그날 이후 우리 부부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당장 모든 게 나아질 거란 기대는 없었어요. 우리는 여전히 조심스러웠고 장모님 역시 그날의 전화 이후 한동안 연락이 뜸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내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엄마 발목 삐끗해서 병원 갔다가 엑스레이 찍었대. 근데 괜찮대. 오늘 우리랑 점심 같이 하자는데 어때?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괜찮다는 말도 믿음이 안 갔고 한편으론 이 타이밍에 왜 또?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그런데 아내는 그날따라 뭔가 달랐어요. 엄마 나이 드니까 점점 약해지더라. 좀 불쌍해 보여. 한 번만 같이 보자. 그냥 밥만 먹고 나오자. 결국 점심 자리에서 다시 마주했죠. 장모님은 평소처럼 쨍한 말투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상하리만큼 조용했고 음식 앞에서도 젓가락을 천천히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뜬금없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아는 사람 있거든. 예전에 네 아버지 장사 같이 하던 사람인데 그 집 아들도 너처럼 살더라. 근데 그 집 사돈이 애 앞에서 우리 사위는 밥값도 못해 그랬다더라. 그날부터 사돈이랑 발길 끊었대. 근데 나는 내가 혹시 너한테 그런 사람이었나 싶더라. 순간 식당이 조용해졌어요. 저도 아내도 말을 잇지 못했고 장모님은 혼잣말처럼 덧붙였죠. 근데 웃긴 건 뭔지 아냐. 그 집 사위가 몇 년 뒤에 공무원 됐다더라. 다들 부러워했다더라. 사람 일 모르는 거야. 누구 속이 어떻고 사는 형편이 어떤지는 말야. 그날 이후로 장모님의 태도는 아주 조금 하지만 분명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아이가 감기에 걸렸을 때 장모님이 마스크를 쓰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삼계탕을 들고 집 앞에 찾아오셨어요. 문 앞에서 내가 괜히 안쓰럽더라. 너 말고 애가. 그러고는 그냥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 한마디가 마음에 박혔어요.
그 다음엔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아내가 둘째 유산 소식을 듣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장모님은 별말 없이 병실 한쪽 구석에 앉아 하루 종일 말없이 있어주셨죠. 예전 같았으면 그러게 애볼 사람도 없이 둘째는 왜 만들었냐는 말이 나왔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날은 아무 말 없이 계속 손수건으로 아내의 땀을 닦아주셨어요. 퇴원할 때 저는 진심으로 처음 고개 숙여 인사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랬더니 장모님은 약간 어색하게 웃으시며 딸 힘들면 나도 힘들다. 이젠 말 조심할게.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너져 있던 다리가 조금 다시 이어졌습니다. 이후에도 장모님은 완전히 달라지신 건 아닙니다. 지금도 때때로 은근한 비교 말씀하시고 간혹 요즘 세상에 적금이 뭐냐 같은 말도 하시긴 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생겼어요. 이제는 그 말 끝에 내가 말은 거칠어도 니들 사는 거 지지한다는 건 알아도 그 한 줄이 붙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그 장모님이 최근 손녀 생일에 직접 뜨개질한 머리띠를 만들어 오셨다는 거였어요. 겉으로만 보면 투박한 장모님이 이 아이한테는 예쁜 거 해주고 싶더라며 밤새 실을 감고 만든 거라는데 그 말에 아내는 울컥했죠. 우리 엄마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너 때문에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 사실 저는 저 때문이라기보다 우리 아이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부부가 만든 이 조그만 가정, 그 안에서 피어나는 작은 진심들이 결국 장모님 마음을 조금씩 건드린 거겠죠. 장모님의 변화는 빠르지 않았고 단 한 번의 대화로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끝까지 이 관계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때는 왜 저런 사람과 가족을 맺었을까 원망했지만 이제는 이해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아내도 이 아이도 그 변화의 중심에서 조금은 단단해졌고 조금은 따뜻해졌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 혹시 마음속 어딘가에 비슷한 상처 하나쯤은 안고 있진 않으신가요? 가족이란 이름 아래 참아왔던 순간들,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 그리고 이해받지 못한 채 쌓여만 가던 마음들. 이 이야기가 그 마음을 살짝이라도 어루만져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언제든지 들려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런 따뜻하고 진심 어린 이야기들을 계속 만나보실 수 있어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당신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